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 해설론 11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관광자원 해설론 11주차 첫 번째 동영상. 지난 시간에는 박석희의 관광자원 해설 편익 10가지에 관해서 여러분 교재 98페이지까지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밖에 편익은 건너뛰고요. 해설 관련 이론도 건너뛰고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 여러분 교재 114페이지 관광 경험의 이론적 배경. 자, 이번 주차 강의부터는 경험에 관해서 얘기를 합니다. 경험. 경험을 쌓는다 해본. 여기서 경험을 얘기하는 거는 자원 해설을 듣는다는 것도 관광객의 입장에 보면 하나의 경험이죠. 그 경험에 관해서, 그래서 그 경험에 관해서 어떻게 하면 그 경험을 풍요롭게 해줄 것인가. 샤프의 자원 해설 목적 첫 번째가 그 지역에 방문한 관광객의 경험을 풍요롭게 해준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 경험에 관해서, 그래서 그 경험에 관한 이론들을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거는 건너뜁니다. 복잡해서 건너뛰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건너뛰는 겁니다. 115페이지에 이제 관광 경험의 단계 및 유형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두 번째 paragraph에 클로슨과 네치는 관광 경험을 5단계로 구분하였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11주차 리포트는 관광 경험을 5단계로 구분한 사람은 누구인가? 답은 클로슨과 네치죠. 네. 리포트는 꼬박꼬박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뭐, 아, 요거 들었으니까 그만 하고 리포트를 제출하셔도 상관이 없고, 그건 각자의 인생이니까 거기까지는 관여를 할 수도 없고 하지도 않겠습니다. 자, 관광 경험의 단계를 본 거는 매번 얘기하지만 학자들은 앞에 있는 학자들이 한 것과 같이 똑같이 얘기하는 걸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좋은 말로 하면 앞에서 얘기한 것을 좀 더 확장시키고 개발시켰다 하는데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근데 클로슨과 네치는 가장 기본적인 걸 얘기를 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걸 이해를 하면 그 다음에 덧붙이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래서 네치는 5단계인데 기대 단계, 가는 단계, 현지 단계, 오는 단계, 회상 단계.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게 복잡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여행을 카페에서 수다를 떨다가 친구들하고 여행을 계획하고 여행을 다녀왔다고 칩시다. 그런 전제하에, 그런 가정하에 살펴봅시다. 카페에서 얘기하는 우리 여행 가자. 그때부터 와, 기대되죠. 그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꺼먹고 뭐도 사진도 많이 찍고, 아, 옷은 뭘 갖고 가야 되고, 아, 거기 풀은 있나, 막 상상의 나래를 펴죠. 그게 기대 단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 그러면 갖고 준비하고 하다가 토요일날 오전에 부산역에서 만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이제 가는 단계가 시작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말하면 자기 집에서 출발하는 단계부터가 가는 단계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신이 나죠. 기대 단계도 신이 나고, 가는 단계에서 친구들 만나고 누가 늦게 왔네 안 왔네 뭐 갖고 왔니 물어보고 가면서 또 기차를 탄다고 가정을 합시다. 막 수다도 떨고 재밌죠. 상상만 해도 좋죠. 그죠? 가상 상상의 나라를 펴고 한번 갑시다. 경주 가면 뭐, 넌 석굴암 가봤니? 아, 야, 그거는 볼 거 없어. 거기까지 올라가는 게 더 힘들어. 불국사는 어때? 첨성대는, 야, 거기에 핑크뮬리 피어 있는 데도 있다던데, 야, 핑크뮬리 졌어. 뭐, 오만 거 다 얘기하겠죠. 그리고 현재 도착해서 그때부터 이제 차를 타고 바꿔 타고 숙소에 도착하고 짐 풀고 신나게 놀죠. 뭐 전동 킥보드 타고요. 사륜 바이크도 타고요. 또 마음에는 안 들지만 작은 놀이동산도 있죠. 그죠? 거기 가서 놀기도 하고 신나게 놀죠. 1박 2일도 좋고 2박 3일도 좋고 뭐 당일도 좋고요. 신나게 놀다 오는 겁니다. 그리고 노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는 단계. 이제 아이고 2박 3일이 후딱 가버렸네. 짐 싸고 그 다음날 아침 마지막으로 이제 소주 한잔 하고 이런저런 얘기 하겠죠. 그리고 이제 경주역에서 다시 출발해서 부산으로 오는 단계. 실질적으로 펜션에 묵었다 치면 펜션에서부터 출발하는 단계가 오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 그때 되면 피곤하죠. 만사 귀찮고, 그죠? 오는 단계 경험. 또 그리고 이제 며칠 지나면 친구들끼리 만나면 또 그것 때문에 만난 건 아닌데 술자리에서 우연히 누가 한 얘기, 그때 경주 갔을 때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또 회상 단계가 시작되죠. 카톡으로 찍은 사진도 서로 공유하기도 하고, 아, 그때 말이야 이게 얘가 술 떡 뗐어, 얘 그날 이 핑크뮬리에서 너무 이쁘더라, 뭐 오만 얘기하죠. 그런 거예요. 일반적인 거죠. 이 사이사이들은 교수님이 이 경험을 얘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경험에, 5단계의 경험에 관광 전문가로서 우리들이 기여할 수 있는 파트가 뭔가 생각해 보는 거죠.
기대 단계에서는 광고 홍보하죠. 그죠? 여러분들이 자원 해설가라면 이메일이나 SNS를 통해서 여기에서 나한테 해설을 들으면 이런 게 있는데 너무 신이 날 거다 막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또 회상 단계에서는 뭐 여러분이 여행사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행하는 과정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그걸 내 손님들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보내준다는 거죠. 실제로 옛날에는 CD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보내주는 그 가이드들도 있었어요. 작은 거지만. 지금 이제 각각 가는 준비 단계하고 회상 단계만 얘기를 했는데 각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짜면 새로운 게 나타나죠. 그게 여러분 여행사의, 아니 여러분 프리랜서로 자원 해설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 프리랜서 하는 그 자원 해설가의 수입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멍청한 새끼는 기대 단계, 가는 단계, 현지 단계, 오는 단계, 회상 단계. 아이씨 길다. 어떻게 하지? 아, 기가현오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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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슨과 내치, 클로슨과 내치 관광 경험, 기가현오회, 기대 단계, 가는 단계, 현장 단계, 현장 단계가 맞나? 아, 현지 단계, 오는 단계, 회, 기가현오회, 회상 단계 외우죠. 그리고 시험에 보면 잘 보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진짜로 그건 쓸데없는 짓이에요. 만약에 이 시험에 나왔다면 시험에 못 맞춰도 기대 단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교수님이 기대 단계 얘기했는데 가는 단계에서는 내가 어떻게 하지? 뭐 어떤 걸로 그 사람들을 꼬실 수 있을까? 쉽게 얘기를 해봅시다. 가는 단계 지금. 그러면 사전에 예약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언제 간다고. 그러면 중간에 문자를 보낼 수 있죠. 카톡. 고객님 지금쯤은 KTX 타고 계시겠네요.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서 이곳 경주의 날씨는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우리가 오늘은 숙소에 계실 거고 내일 만나뵀죠. 내일도 날씨가 좋다는데요. 아, 저도 기대돼요. 하고 문자 메시지 보낼 수 있죠. 그게 홍보 마케팅이에요. 그게. 근데 그런 사소한 것에 우리는 감동을 하죠. 사소한 것에. 얼마 전에 보면 버거킹에서 맥도날드 사 먹으라고 광고를 했다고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미국 얘기인데 지금 코로나로 식당들이 거의 문을 닫죠. 그러니까 버거킹에서 첫 마디가 버거킹을 주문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맥도날드도 하셔도 되고요. 도미노 피자를 하셔도 되고요. 막 얘기를 하면서 이런 것들을 주문해 주십시오. 지금 음식점 종업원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문해 주실 때마다 저희들은 이 일자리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근데 버거킹이 맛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기 얘기는 해야겠죠. 그렇게 광고를 했다고 그래요. 광고가 나가자마자 SNS가 난리가 났죠. 나는 앞으로 계속해서 버거킹을 먹겠다. 아니, 버거킹에서 맥도날드 사 먹으라고 그랬는데 그 마음 씀씀이가 이쁘다는 거죠. 요즘 마케팅은 그런 거예요. 사소한 것에 감동을 합니다. 사소한 것에. 그러니까 그런 걸 내가 그렇게 감동을 하면 내가 파는 상품도 감동을 줄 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줄 건가 고민을 해보라. 기가 현호회 백날 외워봐야 인생 폭망이고, 그거는 졸업할 때 뭐 우등상 타서 졸업하면 되겠네. 총장상 받으면 되겠네. 그러나 그거는 당신 인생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 한 번쯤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뭐 친구들하고 얘기도 해보고, 지금 여러분이 프로젝트 하면서도 이걸 적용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거 요 정도 얘기만 하고요. 요점은 뭐냐면 이런 거 외우는 게 중요한, 물론 이해는 알고는 있어야 되죠. 중요한 건 그 단계 단계별로 내가 어떻게 치고 들어갈 수 있는가, 그것에 관해서 고민을 해보란 얘기죠. 그 정도만 얘기하면 여기 경험, 클로슨과 내치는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아마 다른 과목에서도 얘기가 뜰 거예요. 근데 다른 과목에서 이렇게 얘기는 안 할 것 같아서 저는 핀트가 다르기 때문에 얘기를 했고요. 자, 건너뛰고요. 이제부터는 경험 얘기는 건너갑니다. 여러분 교재 126페이지요. 126페이지. 관광 경험의 지각 수준 결정 모델과 강화 수단 모색. 와, 되게 어렵게 느껴져요. 그죠? 자, 어려울 거 없어요. 지각 수준. 지각이라는 게 뭐냐면 인지한다. 인지한다는 거죠. 나는 10을 줬는데 얘는 교수가 10개를 줬는데 한 2개밖에 인지를 못했다. 그러면 지각 수준이 낮은 거죠. 그러면 여기서 하는 건 어떻게 하면 그 지각 수준의 원리를 가지고 많이 알아듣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 건너뛴 거는 다짜고짜 지각 수준을 내올래니까 뻘쭘하잖아요. 앞에서 그래 지각 수준에 관한 복잡한 얘기들 하는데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죠. 앞에서 리포트도 있었잖아요. 리포트가 아니라 관광자원 해설의 철학 했잖아요. 그렇다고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안 했죠. 그거 똑같은 이치예요. 자, 여기서도 하나하나 설명이 되거든요. 지각의 개념. 지각은 교재 읽을게요. 여러분 교재 126페이지. 지각은 감각에 의해 모아진 정보를 해석하는 방법이며 의미를 부여하고 기억하고 판단하는 심리적 과정이다. 복잡할 것 같은데, 자, 감각에 모였어요. 들었어요. 그러면 그걸 의미를 이해를 하고 기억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아, 그런 것도 있네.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거죠. 뭉뚱그려 설명하는데 하나하나 이제 뒤에 가면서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그 밑에 paragraph에 자극의 존재를 감각하고 그것이 무엇인가를 지각한다는 점에서 지각은 감각과 구분된다. 야, 지각과 감각을 구분을 했어요. 쉽게 그 연예 프로그램, 오락 프로그램 같은 데 보면 요만한 상자에다가 뭐를 집어넣어 놓고 털로 된 공을 하나 집어넣어 놓고 출연자에게 손을 넣으라고 그러죠. 근데 손을 넣으면 아, 떨면서 하죠. 느껴져. 털이 만져지죠. 그게 감각. 아, 이게 이거구나. 공이구나. 지각. 감각은 이렇게 만져서 우리 깜깜할 때 벽 이렇게 만져보면서 스위치를 켜죠. 아, 요거 만져진다. 감각. 요게 스위치구나. 지각. 인지한다고 그랬죠. 인지. 인지도가 높다. 많이 알아본다. 그러니까 알아보는 게 지각이에요. 됐어요. 지각의 특성. 자, 여기서는 그러면 이제 결국은 우리가 해설을 한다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곳에 대해서 인지하게 만드는 거죠. 그게 지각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지각하는가를 알면 우리가 좀 더 우리가 말하는 걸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겠죠. 사실은 이건 대부분은 교수법, 교육법에서 나와요. 대학 교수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공유대학교는 물론 교육부 점수를 많이 달라고 하지만 그 교수 세미나라는 걸 많이 하거든요. 거의 매 학기 하는 것 같은데 가능하면 그 세미나에는 악착같이 참석을 합니다. 저는. 그게 뭐냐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이 될 사람들은 교육대학에서 그 교육 과정이라든가 어떻게 하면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가 그런 것들에서 배워요. 대학 교수는요, 지 학문만 하는 거죠. 지가 연구하고 지가 박사가 되는 거예요. 가르치는 건 안 배워요. 아이러니예요, 진짜로. 대학 교수는 누구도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준 사람도 없고 배운 적도 없어요. 저도. 그냥 내가 알아서 가르치는 거죠. 근데 그런 세미나를 들으면 아, 인지하는구나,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처음에는 강단에 서서 뻣뻣하게 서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세미나 가보니까 움직일수록 청취자들이, 학생, 수강생들이 인지를 하더라, 따라오더라, 집중하더라. 오케이. 그러면 자꾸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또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손짓, 몸짓을 하면 훨씬 인지하더라. 또 같은 톤으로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 거고 저렇게 계속 하면 어느 순간에 집중을 안 하더라. 고로 가끔은 큰 소리로 얘기하기도 하고 가끔은 작게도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 스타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항상 비판적으로 과연 그럴까? 그런 거는 따라하고 안 그런 거는 왜 저 이론에선 그렇던데 뭐가 문제지 나한테 생각해보고 그리고 고치고. 그죠? 자원해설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기 전에 이제 이론을 배우는 거죠. 사람들이 지각하는 그 특성을 막 몇 가지 봤어요. 선택적 노출. 노출이라는 거는 뭐 노출증 환자 옷 벗고 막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나라는 거를 어디에다 노출시키느냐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집에서 대체로 아버지들이 많이 9시 되면 뉴스 보시죠. 온 식구가 텔레비 보고 있는데 혼자서 빡 뉴스 틀죠. 우리 집도 그래요. 온 식구가 텔레비 보다가도 저는 MBC 뉴스를 보는데 8시만 되면 야, 아빠 뉴스 틀어드려라 하고 봐요. 그 전까지는 잘 안 봐요. 옆에서 책 읽어요. 텔레비가 와도 책에 집중해요. 있어도 그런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 봅시다. MBC 방송에 대해 호의적인 사람은 MBC 방송을 틀고요. KBS의 방송에 저기 하면 글로 틀죠. 그런데 저는 MBC를 좋아한다, MBC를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KBS는 잘 안 틀게 돼요. 동시간대라 그러면. 그러면 나는 나 스스로 내가 결정을 해서 나라는 사람을 MBC에 노출시킨 거죠. KBS는 차단시킨 거죠. 내가 선택해서.
그죠? 아, 지각할 때 보니까 사람들은 선택. 그러니까 학원 같은 데 보면 명강사는 조기에 마감되는 경우도 있죠. 또 별로 인기가 없는 강사는 폐강이 되는 경우 있죠. 단과반 학원에 같은 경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에서 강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서든지 학생들한테 인정을 받아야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우리 학과 같은 경우는 폐강되는 게 거의 없죠. 워낙 학생 수가 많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되면 아마 이 학생들도 점점 줄겠죠. 그럼 끊임없이 폐강에 관해서 고민을 해야 될 거예요. 똑같은 예치로 여러분이 자원해설가라면, 프리랜서라면 신청자가 많아야 되겠죠. 신청자가 없다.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까 말하는 클로슨과 네츠의 준비 단계부터 내가 치고 들어갈 건 없을까? 또 왜 사람들이 내 해설을 듣고 SNS나 그런 데 안 올릴까? 회상 단계에서 치고 들어가면, 아, 그때 사진에서 이런 거 있을까 했었는데, 아우, 갑자기 그 해설사님이 그 동영상 찍은 거 보내주셨는데 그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서 딱 올리겠죠. 뭐 알바생을 써서 너무 좋아요 하는 거. 요즘은 알바의 글은 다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죠. 알바인지 진짜로 쓴 건지. 그 다음에 그 선택적 노출이라는 게 뭐냐면 주의를 기울인다는 거죠. 그래서 MBC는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선택해서. KBS는 차단을 시키는 거고요. 자, 선택적 주의는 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뭐지? 신동엽이 하는 거에서 그 여성을 상대로 하면 또 무슨 성희롱 뭐 상품화 그런 거 하니까 남성으로 바꿀게요. 남자도 그럴래나? 자, 그 출연진들한테 물었죠. 이성을 보면 어디를 제일 먼저 쳐다보는가? 그러니까 여성들이 얘기한 게 뭐 어깨, 뭐 얼굴, 뭐 그런 거 나왔단 말이에요. 아니면 팔뚝. 그러니까 자기가 선호하는 부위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거에 시선을 간다는 거죠. 그래서 얼굴이냐, 어깨냐, 아니면 그 사람의 옷 입은 스타일이냐. 즉, 이건 뭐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모든 걸 지각할 수가 없죠. 다 어떻게 해요? 보이는 게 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지하철을 타려고 그랬을 때 여러분 옆에 있었던 사람, 여러분 줄 섰을 거 아니에요. 줄 앞에 서 있던 사람이 무슨 색깔의 남자였는지 여자였는지 무슨 색깔의 옷을 입었는지 생각해요? 생각나요?
생각 안 나요. 그거는 그 사람이 뭘 입었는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죠? 여기서도 얘기하는 우리의 욕구와 관심사와 관계가 있는 자극에서는 주의를 기울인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앞에 있던 여자가 내가 사고 싶었던 그 옷을 저 여자가 입고 있네? 한번 보겠죠. 그죠? 여기서 얘기한 대로 욕구와 관심사와 관계가 있는 자극에 주의를 기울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원 해설가라면 나의 해설을 들으러 오는 사람들이 어떤 욕구를 갖고 어떤 관심사를 갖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사전에 나의 해설을 들으려 오는 사람들에 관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갖고 있으면 그들의 욕구와 관심사를 추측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한테 이번에 오는 팀이 초등학생이다. 초등학생이다. 그런데 이곳 불국사에 왔다. 그럼 그들의 욕구와 관심사, 초등학생 다르겠죠. 반면에 건축을 전공하시는 대학원생들이다. 관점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각각에 맞게 시나리오를 짜 갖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 지역의 자원 해설을 초창기에는 자원 해설을 하신 분이 다 제각각이었어요. 똑같은 부석사를 가도 다 제각각이었어요. 최근 들어서는 기본 틀은 갖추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 분야가 조금 발전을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나만의 스타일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만의 스타일. 여러분들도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해설을 듣는 사람들을 파악하고 있죠. 관광을 전공하고 있고 20대 초반의 대학생 집단이야. 그런데 여학생들이 더 많아. 그럼 어느 쪽에 초점을 맞춰야 될지 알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관광자원 해설론 수업도 들었다네? 아하, 그럼 어떻게 가야 되겠다 하는 게 나와야 되겠죠. 그게 안 나오고 그냥 해설한다고요? 그러면 폭망! 그냥 놀다 오세요. 그냥 놀다 오시고, 어차피 프로젝트는 점수 받아서 내야 되니까 동영상은 올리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차피 인생 한 번인데. 그런데 뭔가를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그런 걸 고려를 해서 시나리오를 짜서 콘티라고 그러죠.
콘티를 짜서 뭘 갖고 등장을 할 건지, 옷은 뭘 입을 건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풀어갈 건지 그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게 사람들의 주의를 끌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사람들의 관심사에 더 주의를 기울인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11주차 첫 번째 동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